플로리다주 그리고 텍사스주, 지금 굉장히 이제 보수 진영이 이끌고 있는 대표적인 그 두 개의 주, 저희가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본받고 모델 삼아야 되는 내용들이 지금 많이 있는 곳들이죠. 그런데 이 플로리다주와 텍사스주가 지금 둘 다 본격적으로 벤 앤 제리라는 아이스크림 만드는 회사에 대해서 제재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나와서 지금 이제 관심을 좀 받고 있습니다. 이 뉴스는 뭐 이스라엘과 관련된 뉴스입니다만은, 근데 저희가 지금 돌아가는 정세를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벤&제리라는 아이스크림 회사가 서안지구, 웨스트뱅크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역 중에서 서안지구에 아이스크림을 더 이상 판매하지 않겠다. 본인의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거기에서 판매하지 않겠다라고 전부 다 철수시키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게 왜 판매를 보이콧하는 것이죠. 이 회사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뭐였느냐? 이 웨스트뱅크라는 그 서안지구가 팔레스타인 지역이다라고 주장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근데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갖다가 지금 이스라엘이 점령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맥락에서 이런 행동을 벌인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지금 플로리다주하고 텍사스주에서 지금 우리의 가장 우방국인 이스라엘을 보이콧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이상 관계를 가지거나 투자해 줄 수 없다라고 이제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플로리다주 같은 경우에는 BDS 금지법이라는 것을 통과를 시켰는데요. 이거는 이제 행정위원회에서 이쪽 그 벤 앤 제리라는 회사 쪽에다가 주 정부와 관련돼 있는 어떠한 기금도 이 회사 쪽에 투자가 되거나 지원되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 진행이 될지 좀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인데, 동맹국에 대한 그런 그 움직임들, 미국 정부가 사실 연방 차원에서 움직여도 될 만한 일입니다. 동맹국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런데 지금 바이든 행정부는 사실 이런 움직임을 보일 의지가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드산티스 주지사라든가 아니면 뭐 그렉 에봇 주지사라든가 이런 그 강성 주지사들이 결국에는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텍사스주 같은 경우에는 글렌 해가 텍사스주 감사원장이 나섰는데요. 주 감사원에서 이 벤앤제리에 대한 조사에 들어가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혹시 주정부가 가지고 있는 연금 기금, 그러니까 주정부들이 기업에 투자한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를 저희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주정부들도 이 연금 기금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금을 많이 가지고 있죠. 연금 기금이니까. 이 기금을 불려야 되지 않습니까? 물가 상승은 계속되는데 돈을 그냥 묵혀두고 있으면 돈의 가치가 점점 하락되기 때문에 그 돈을 물가 상승률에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자금을 운영을 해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하는 것이죠. 연금 기관들이 그런 투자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전 세계 어디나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렇다 보니까 주 정부가 가지고 있는 연금기금도 상당히 많은 기업들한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인 것이고요. 그것들을 노리고 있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조건들이 좋기 때문에 정부 당국의 투자를 받게 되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정부의 그런 연금기금을 투자를 받았다라는 것은 굉장히 안전한 투자 자산으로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 기업들을 선호하는 그런 것인데 이것을 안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 투자한 거 있으면 빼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기업한테는 상당히 좀 압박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예. 그런데 <laughs> 재미있는 것은 이쪽 텍사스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벤앤제리가 취한 조치나 그 벤앤제리뿐만이 아니라 이 벤앤제리라는 아이스크림 회사의 모기업인 유니레버라는 회사까지도 지금 제재 대상으로 집어넣겠다라고 발표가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해가 감사원장이, 텍사스주의 해가 감사원장이 한 이야기인데, 벤앤제리가 취한 조치나 유니레버가 텍사스 정부법 808장에 따라서 목록을 작성하게 될지는 직원들에게 결정하라고 지시했다. 일단 조사에 들어갔다는 이야기고요. 이 사람들을 규제 대상에 넣을 건지는 직원들이 결정할 것이다. 다행히 텍사스 사람들이 올 여름 달콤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더 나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벤앤제리 아이스크림 못 먹는다고 슬퍼하지 마라. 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 블루베리라는 아이스크림이 있다. 이 아이스크림은 텍사스주 브랜햄에 설립된 회사이고 버몬트주에서 시작한 이 벤앤제리 같은 외국계 소유의 회사가 만든 비싸고 고집스러운 제품보다는 훨씬 맛이 좋다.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언론 인터뷰에서 했습니다. 벤앤제리 회사 쪽에서는 우리는 서안지구에서만 떠나는 거지 이스라엘 전체에서 다 떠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좀 약간 그 볼멘 소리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간에 이 동맹국에 대해서 보조를 맞춰주는 부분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언제부터인가 기업들이, 사기업들이 이 정부기관들의 권위를 넘어서서 자기네들이 무엇인가 아주 월권적인 그런 행동을 보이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특히 다국적 기업들에서 이런 모습들이 아주 두드러지고 있는 것인데, 이런 부분들은 좀 신중하게 봐야 하는 것이죠. 뭐 기업 활동, 순수한 기업 활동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뭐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런 보이콧과 같이 정치색이 드러나는, 그리고 지금 테러 단체를 옹호해 주는 것과 같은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미국 정부가, 이거는 플로리다주, 텍사스주 주정부가 나서서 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연방정부가 나서서 대처했어야 할 문제이다. 그리고 한 가지 저는 또 여기에 한 가지 좀 꼬리를 달고 싶은 부분은, 미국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동맹국으로서의 어떤 자세를 제대로 보여주려고 애쓰는 것처럼 한국에 대한, 한국도 미국의 동맹국 아닙니까? 한국에 대한 동맹국으로서의 모습도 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물론 지금 북한에 대한 엄청난 제재 조치를 강하게 펼쳐나가고 있는 것으로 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에도 이스라엘과 미국과의 관계처럼 아주 정말 진해지는 관계가 됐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여기 사족으로 한번 붙여봤습니다.